네, 안녕하세요. 희성스 브이로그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로 외출을 못하시는 분을 위해서 드디어 구독자 20명을 돌파했습니다. 브이로그입니다. 희성스의 브이로그입니다. 배스킨라빈스 파인초코콘을 네, 드디어 구독자 50명을 돌파하였습니다. 희성스의 브이로그입니다.
브이로그입니다.
네, 정말 바쁘게 달려왔네요. 그래서 드디어 구독자 75명을 돌파했습니다. 구독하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요즘 바빠서 자주 올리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재미있게 계속 봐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